와, 민니야, 네 다리다, 야.
야! 약간 좀 높게 해야 돼.
너 요즘 사기치고 다닌다는 소문이 있다.
아이, 못하겠어, 이런 거 진짜.
우리는 태국의 자랑 미니 네, 오늘 뭐 하러 왔어요, 우리?
뱀뱀입니다. 네, 오늘 워크돌 맞아요.
태국 특집입니다.
아, 뱀뱀 왜 안 해?
ค่ะแล้วงานที่พวกเราจะทำในวันนี้นะคะก็คือ
ทำงานที่ ใช่ครับผม
ร้านอาหารไทย 무슨 뜻인지 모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와, 오랜만에.
สวัสดีค่ะ สวัสดีค่ะ
저희 세계 처음 왔을 때는 진짜 연지 얼마 안 됐잖아요. 그때 제가 혼자 왔어요. 족발밥을 먹는데 와, 여기가 내가 꿈꿔왔던 태국 식당이다.
맞아.
그래서 민니랑 리사를 이제 데리고 온 거예요.
맞아.
저도.
감사하게도 또.
아니, 제가 진짜 얘기해도 되나? 좀 되게 오랜만에 오고 싶어서 전화를 했는데 저희 예약 안 받습니다. 제가 이해는 하거든요. 축하해주는 마음이긴 한데 와, 진짜 겁나 서운하다.
예약이 뭐 3년 뒤부터 가는.
민니 때문에 조금 매출에 도움이 됐어요.
돈 벌긴 해요.
5배 이상 뛴 것 같아요.
진짜로?
진짜요?
근데 예약 안 받잖아요.
Discount, discount.
ต้มเล้งเสร็จแล้วเราก็จะให้เผาขาหมู
아, 오케이.
Oh my God, 오케이.
와, 민니야, 네 다리다, 야.
야! 네 다리야! 아, 나 이렇게 처음 만져봐.
민니!
야! 이게 털이 있거든요. 태워야 돼.
ใช้ได้ครั้งแรก ครั้งแรกใช่ไหม
잘 다. 오, 근육, 근육, 오, 근육, 오.
실례가 안 된다면 시계 얼마짜리인지 물어봐도 될까요?
저 이거 생일 선물로 받았어요.
우리 엄마도 얘기했는데 봐야 이만큼 하고 쏨땀을 하더라고요. 우리 엄마가 와, 너 친구가 시계 그렇게 하고 쏨땀 하냐고. 그게 시그니처인 것 같습니다.
태국 이름들은 사물에 빗대서 짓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그거는 어떤 의미예요?
그래. 난 니차 연따라라고 뭔 뜻인지 모르겠어.
니차는 깨끗하고 순수하다라는 뜻이에요. 너무 잘 어울리잖아요?
야, 웃음부터 나온 거 안 보이네. <laughs>
예뻐해서 그래. 너 깜피면 무슨 뜻인데.
뭘 해도 될 놈. 멋있지? 근데 저 웃긴 거 뭔지 알아요? 저 이름을 딱 데뷔 직전에 바꿨어요. 원래 갓세븐 데뷔조에 없었는데 바꾸자마자 양 사장님 나 칭찬하고 바로 갓세븐에 들어갔어.
근데 이름 이런 거 좀 있는 것 같아.
중요하지.
저희 원래 여자 아이들인데 이번에 아이들 뗐잖아.
응.
뭔가 좀 다시 여자 붙여.
아, 왜? 야!
10년 전에 G 뗐고 그 다음에 아 뗐고 E 뗐고 이제 들만 남았.
들만 남은 거야.
근데 약간 좀 높게 해야 돼요. 산처럼.
너 요즘 사기치고 다닌다는 소문이 있다.
와, 나 진짜 왜 떨리냐? 콘서트보다 더 떨려.
어서 오세요.
야, 우리 인사하지 말자. 그냥 바로 일하면 안 되나?
아니면 이렇게 할까? 디디디.
아, 그래. 좋은데? 어떻게 내가 해줄까? 네가 해줘. 나
어떻게 여러분! 공식적으로 인사드려도 괜찮을까요?
하나, 둘, 셋.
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사디카 맛있게 드세요. 네, 주문 도와드릴게요. 주스 3개, 솜땀 하나, 냉셉 하나.
오, 첫 주문이 솜땀 비주얼이야. 와, 비주얼 좋은데? 아, 솜땀 나왔습니다. 네. 맛 없으면 다시 만들어 드릴게요.
진짜 만드신 거예요?
네. 혹시 그럼 저희 서비스로 진짜 태국식 솜땀을 하나 해드려도 괜찮을까요? 한번 알겠습니다. 진짜 그럼 뱀뱀 스타일 한번 해볼게요. 살짝 밸런스를 좀 바꿨어요. 와, 비주얼 좋은데? 이게 태국식 솜땀인데요. 한국 사람한테 처음 만들어서 드리는 거예요. 한번 진짜 별로면 별로라고 해주세요.
이게 훨씬 더 맛있는 거예요.
오? 이거 더 훨씬 더 맛있대요.
<laughs> 그래서 제가 이제 앞으로 종종 출근해야 돼요. <laughs> 어, 또 왔다.
우리 쌤이야, 우리 쌤. 혹시 추천해드릴까요?
아니요. 이따 불러드릴게요.
그 모닝 글로리랑 쏨땀 시키시면 우리가 만들어요. 아, 네요. 요리 잘해 보여요? 아니죠?
내 장점이 뭔지 알아? 나는 솔직한 거야. 이거 빼고 솜땀이랑요.
어, 좋아요.
와우, 민니 대박인데? 이 선생님 거다.
오케이. 저 맛있을 것 같은데? 제가 만든 모닝 글로리 나왔습니다. 모닝 글로리 맛있어요?
네네.
쏨땀은요?
솜땀도 진짜 맛있는데요?
뭐가 더 맛있어?
솜땀이요.
아,
이거 먹어보자. 내가 만든 거 한번 먹어봐.
알겠어.
손님 오셨어.
네? 친한 친구가 태국 음식 가게를 해요. 공항에서 알바 하자고 막 했었거든. 딱 하려고 했었는데 이미 한국 와버렸어.
야, 친구도 부자네. 공항에서 식당 있고.
민니님도 부자잖아요.
옛집 봤어요? 미쳤어요.
민니님이 태국에서 되게 호화스러운 집에서 사시다가 한국 연습생 숙소로 들어갔을 때 어떠셨어요?
스웩.
솔직하게 말해도 돼요?
어, 진짜 솔직하게 해봐.
진짜 어디서도 얘기한 적이 없어. 우리 아빠가 같이 왔어요. 계속 물어봤어. Really? Here? 우리 딸? 여기? 산다고? 심지어 엄청 오래된 아파트였어. 화장실도 문 안 닫혀요. 한 9명 같이 살았는데 방 3개밖에 없어.
솔직히 저도 비슷해. 한국 처음 왔을 때 2층 침대 3개 따다닥 이렇게 붙었어. 그 첫 룸메이트부터 이미 뱀뱀 마크 잭슨이야.
<gasps>
위에 데이식스 형들. 그 방이 기운이 좀 좋았나 봐. <laughs> 저 힘든 거 화장실.
화장실.
태국 같이 쉬는 문화가 없어요. 근데 와서 형들 갑자기 우르르 갑자기 이러고 있어. 씻으려고. 그래서 항상 되게 첫 번째로 일찍 일어나고 씻었어요. 그 형들이랑 쓰기 싫어가지고. 그 팬티 사오는 것도 싫어. 분명 내 건데.
거라고.
같은 디자인이면 보통 이름 써야 돼. 아니면 맨날 팬티 없어져 나.
그러니까. 그래서 솔직히 나랑 잭슨 형 있잖아. 우리 회사한테도 얘기 안 하고요. 도망치고 나왔어요, 숙소에서.
진짜?
그래서 집 몰래 구하고 1년 살다가 걸렸어.
두 분은 다음 생에 태어나도 태국인으로 살고 싶어요.
저는 캐나다 사람으로 태어나고 싶은데 여권이 세서. 우리 비자 받는 거 너무 힘들어요, 진짜로. 어디 갈 때마다.
너무 힘들어.
조금 한국 서류에 대한 불만인데요. 이름 적는 칸 너무 짧아요.
진짜
<laughs> 아, 진짜.
우리 맨날 연따라라.
진짜 쓸 때 최대한 다 들어가려고. 정치인분들이라고 해야 될까? 이거 좀 보고 계시면 칸 좀만 늘려주세요. <laughs> 살짝만.
세라월 셀
셀라월. 와, 나 얼마만이야. 오랜만이야. 잘 지냈어? 잘 지냈어? 응.
저희 사장님이 주시는 일금입니다.
아싸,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6만 원.
6만 원. 야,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 다 갖기.
아, 싫어.
<laughs> 안 내면 진다, 가위바위보.
야,
할 말이 없다. 너무, 너무 빨랐어, 모든 게.
워크돌 추천해주고 싶은 아이돌 있으세요?
저 태연 누나요. 진짜.
태연님 되게 좋아하시네요.
저요?
팬이에요.
그럼 나연 대 태연.
나 나연 누나 짝사랑 했었잖아. 기억하잖아.
넌 정말 뭐 가리는 게 없구나, 숨기는 게.
<laughs> 아, 왜 갑자기 그렇게 가요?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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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달라요, 달라. 감정이 달라요. <laughs> 따님 뱀뱀 아세요?
민니 아세요?
공항에서 많이 봤죠. 공항 가면 항상 얼굴들이 다 붙어 있으니까.
<laughs> 저는 없어졌어요.
네. 아!
계약이 끝나가지고 공항에서 싹 사라졌어요, 갑자기.
아. 아.
저 7년 동안 앰버서더였거든요.
엄청 오랫동안. 네.
그래, 그거 그 초록색.
약간 괜찮을 줄 알았는데 은근 꽤 섭섭하더라고요.
야, 섭섭하지. 당연히 섭섭하지.
약간 신호로.
근데 나 사실 그 너 끝난다고 할 때 약간 기대했거든.
<laughs>
드디어.
18?
태국 분들이 K 아티스트가 되기 위해서 많이 연습하고 올라오시잖아요.
네.
그런 분들한테 할 수 있는 뭔가 조언이.
실력도 당연히 갖춰줘야 되지만 열심히 한다고 다 된 거 아니에요.
운도 실력이라고 하잖아요.
생김새보다 매력이 더 중요합니다.
맞아. 요즘 매력이 중요한 것 같은데.
뭔가 매력 있게 생긴 사람들은 뭔가 오래 두고 볼 수 있는 느낌이랄까요.
뭔가 질리지 않는.
근데 또 차은우 너무 잘생겼는데 안 질리더라?
아우, 당연하지.
<laughs> 아, 그리고 마지막 조언.
살려야 돼.
진짜 진심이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. 카메라 앞에는 이러고 카메라 뒤에는 다른 사람이 되고, 요즘 솔직히 대중분들도 이제 많이 똑똑해져서 다 알거든요.
맞아.
저희 솔직히 평소 진짜 이러고 있어요.
맞아.
저희.
똑같아요.